어, 오늘 센터필드 좌우, 진보보수 좌우 읽기 여섯 시 정각이네요. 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보부터 보수까지 한꺼번에 몰아보는 이번 코너에서 경향신문부터 한번 짚어보면요. 경향, 경향신문에서는 이번 대선 자체가 약간 구도가 문제 있다.
음.
네.
이거 야 정책이랑 뭐 공약은 없고 야 싸우기만 하냐 이런 비판을 좀 했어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경향신문에서는 혐오 분열 키우는 네거티브 대선 후유증은? 이란 얘기를 그 타이틀로 기사를 냈는데 이 사설에서는 대선 티비 토론이 두 시간 내내 정책 논쟁이 아니라 상대 후보의 과거 들추기, 인신공격,
네.
음.
비방으로 일관했다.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거짓말과 부패의 뿌리를 뽑는 게 국민 통합의 첫걸음이라고 얘기를 해놓고 이재명 후보의 과거 형수 욕설 논란을 거론했다.
음.
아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이에 김문수 후보의 경기지사 당시에 갑질, 그러니까 김문수
음. 음.
나 김문수인데
도지사입니다.
갑질하지 않았냐고. 예.
도지 사세요.
도지사 김문수인데. 음.
어, 도,
관등성명.
음.
도지코인, 예, 도지코인을
예.
네.
홍보한.
그래서 이제 알려질 대로 알려진 과거지사를 소환해서 무엇을 검증하겠다는 건가라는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음, 뭐 흠집내기죠, 흠집내기.
그렇죠.
네.
예, 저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알려질 대로 알려진 과거를 얘기하는 게, 이게, 그, 상대를 흠집낼 수 있을까? 왜냐면 이미 상대방에 대한 지지나 이거는 그걸 알고 이루어진 세팅된 상태잖아요.
음. 그쵸. 네.
그리고 그걸 말하는 자기가 오히려 지지를 잃을 것 같다라는 그냥 생각이 좀 저는 들었어요.
음.
리마인드 효과가 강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특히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재명 후보의 과거사 얘기하고 좀 무슨 얘기를 하면 이게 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던 사람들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지 않고 이런 게 아니고
네.
음.
네.
본인을 지지하던 사람들 중에 아유 귀찮은데 뭐 어차피 이재명 대통령 될 건데 내가 투표하러 가서 뭐 하겠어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네.
음.
거예요. 김문수 후보
네.
네, 그럴 수 있죠.
지지자들은 야 이런 말까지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 안 찍을 거야 라는, 그렇죠.
네. 어, 이 사람은 안 된다. 이거군요. 네.
내 결집 이런 차원에서 그냥 얘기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지금 재밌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레드썬님 안녕하세요. 레드썬님이 도지사가 도지사라고 하지 그럼 검사라고 하냐. <laughs> 이재명
아, 진짜 빵
야,
후보는 아
터져.
매콤하십니다.
빵 터져.
그니까 전화 걸어서 나 변호사인데 하면 될 거를 나 검사인데라고 하셨잖아요.
아, 빵, 아니, 빵 터졌네.
아 도지사라서 도지사라고 했다.
네. 네.
어 검사라고 하면 안 되지 않겠느냐.
음, 그렇죠. 다 안 되죠.
어 정말 말씀 진짜 잘하신다.
네, 검사라고 하면 안 되지. 음.
레드썬님에게 제 옛날 같았으면 커피 쿠폰 쐈을 거야.
그러니까 레드선 이렇게 했다.
지금 네, 레드썬님 감사합니다.
이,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네, 네.
아, 호사가님, 나도 한때 환상에 살아봐서 경험으로 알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현실 차이는 정말 크다는 걸 느꼈다라고 하면서 이준석 어, 팸쪽이들, 어, 펨코 중붕이들이 적다 생각보다.
그렇지. 맞아요. 음. 중붕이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중붕이 너무 웃긴다.
레드썬님 재밌어.
응.
아, 인사도 해주셨어요.
아, 인사해 주셨어.
레드썬님 반가 반가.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변호사님 보시긴 좀 어땠어요?
네.
이 네거티브 혐오.
음, 그러니까 이게 우연히 이 토론을 보고 나서 난장판이구만 하고 끈 다음에 옛날에 그 이회창과 그
네. 네. 네.
네네.
노무현 토론 짤이 이렇게
네.
쇼츠, 예, 예, 예.
돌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편안해지는 거예요.
맞아.
귀가 편안해지면서 아, 이게 토론이구나. 아, 이런 시대도 있었구나. 이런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은 뭐, 뭐 형수가 어쩌고 뭐 순대가 어쩌고 막 이러고만 있으니 이거 언제부터 이런 정치의 품격과 서로 간에 존중하는 태도가 사라진 건지 그게 너무 궁금했거든요.
네. 맞아요.
저는 그때 너무
음.
네.
어렸으니까.
좀 품격과 존중하는 태도가 사라진 것도 그런데 옛날에는 공천을 하면 노무현이랑 이회창이 공천됐잖아요.
예. 음, 그죠.
지금은 공천을 하면 <laughs> 아니
<laughs>
네.
네.
점점점.
우리 네 명의 <laughs> 후보들이.
어, 뭐 어떡해? 그러니까 아니 네.
아, 그리고 저는 대선 토론 보면서 변호사님이 해주신 얘기 생각해보면
음.
네.
후보들이 상대 후보의 공약을 공부를 안 해오는 것 같아요.
아.
아, 자기 것도 근데 별로 공부 안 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네.
네.
정말 그게 근데 심각한 문제인 것 같은 게 상대 후보한테 뭘 물어보려면
음.
네.
이런 공약을 냈었죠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이재명 후보는 당연히 그 일 등 후보로서 공격을 많이 받는데
네.
음.
그렇죠.
공격을 하는 사람들이 이재명 후보의 공약을 공부를 안 해와요.
음.
음.
이런 공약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올 겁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이준석 후보도 공격하는 거 보면 그 에이아이 같은 거 공격하는 거 보면
네.
음.
네.
나 이렇게 똑똑한 데만 얘기하지.
음. 전문 용어 쓰면서, 맞아요.
예.
네.
이준석 토론 스타일 너무 보기 불편해.
음.
뭐, 이게 나, 나 많이 아는데 그리고 이상한 단어, 이해 안 되는 단어 쓰면서 막
좀, 네.
그 이재명 후보가 지난 대선 때 아리백을 얘기했다가 그게 비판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교란하는. 네. 맞아요.
음.
이준석 후보가 그걸 봤을 거라, 여러 번 봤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왜 자꾸 들고 올까요? <laughs>
아마 펨코에서 그거를 질문하라고 하지 않았을까.
아, 거기서, 예.
아.
아, 펨코밖에 생각이 안 나고 있는 우리의 이준석 선생님입니다.
알 수 없는. 음.
이준석 선생님은 또 갈라치기와 혐오를 계속 보여주다가 우리 이제 권영국 잉글랜드 권에게 기후 없는 이준석이라고 이렇게 일갈당하는 모습을 좀 남기기도 했죠.
음, 귀엽는 이준석. 네.
근데 약간 오히려 기후 없는 이준석 같이 공약이나 이런 이슈로 공방이 이루어지는 거는 저는 조금 건전한 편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형수 욕설이랑 김문수인데는 한숨이 나오지만 문제는 이게 재미가 있단 말이지.
음. 네.
김문순대가 얼마나 재밌습니까?
그러니까 막 떡볶이
어,
네,
생각나고, 이게 드립이
그럼요.
그니까요.
계속 나와요, 자꾸.
네, 딱 그거 듣는 순간 도지코인도 생각나고 테슬라 주식은 얼마 올랐나 생각도 들고, 예, 이것저것 생각나게 하는 바로
네. <laughs> 도지코인. 네. 아, 그리고 또 뭐 그 형수 욕설 그것도 물론 이제 뭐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인데
맞아. 네.
네,
그것도 막 무슨 릴스 보다 보면 자꾸
자꾸
맞아요.
나와요.
나와요.
예, 뭐 어떤 지지자 아닌 분이 이제 이재명 후보가 뭐 어디 유세인가 뭐 어디 갔는데 도련님 뭐 이러면서 그 하는 거 혹시 보셨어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동영상? 그거 보면서 와, 진짜 사람들이
어,
현장에서요?
네, 도련님 음, 뭐 하지,
네.
네.
말아주세요 막 이러면서 예.
우리 댓글에도 많이 나와요. 우리 댓글에도 그것만 쓰시는 분들 전문적으로 계신데, 아 정말
예, 아 그래요? 어, 예. 그게 너무 자극적이니까 거기 자꾸
그렇죠.
자극적이죠.
꽂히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좋.
좋지 않은 현상이에요.
예, 그럼으로 인해서 정책이 실종됐다.
네.
어, 경향신문에서 이날 다른 사설로 쓴 게 있는데 나오진 않았는데 재원 마련이 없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윤석열이 역대급 그 나라 적자를 만들어 놨는데 다음 대선 주자들이 재원 마련 안 하고 있다.
음. 음.
이거를 또 경향신문 따끔하게 비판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나라 적자가 났으면 그 국민들한테 돌아가서 내수 경제 활성화에 쓰였으면 모르겠는데 그 돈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는
네. 맞아요.
음.
네.
거거든요. 아 진짜 그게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토론에서 건설적인 얘기가 오고 간 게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저는 이재명 후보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그거예요. 일 등 후보고 그러니까 정말 재정 관련 그 공약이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느냐.
음. 음.
지금 이렇게 나라가 적자인데 박근혜 때보다 훨씬 심한, 이명박 때보다 훨씬 심한 적자에 처했는데 이거 어떻게 복구하고 정책을 취할 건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데 감세 얘기 계속 하다가 얼마 전에 캠프에서 혼났는지 갑자기 감세는 지금 상황에서는 적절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한번 토론회에서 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세 얘기를 꺼내야 되는 시점에서 어떻게 이거를 효율적으로 낼 수 있을지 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음. 음. 네. 네. 세금 너무 무섭습니다.
네, 호사가님, 미리 자기 말할 내용 정해놓고 와서 말도 안 되는 프레임 씌우기 하는 게 토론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 보였어.
그래서 주제랑 상관없이.
음, 막 계속 자기 할 말만 하고.
네.
음.
네, 맞아요.
어, 도일산초님은 이재명이 저질스럽게 성장했는데 상대방을 저질이라고 하는 것도 웃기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음.
이게 약간 아 그렇죠. 아 퀄리티 싸움이 됐네.
음.
인성의 퀄리티 전쟁 <laughs> 싸움이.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의 그 뭐지 공약과 뭐 능력이 아니라 그 사람의 뭔가 인성 그리고 그 사람 자체에 대한 이슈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지금 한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상황에서
네.
네.
아 정말 네.
아 근데 그 그건 있었어요. 제가 정치 기사 쓰면서 이런 것 때문에 맨날 회의감을 느꼈는데 진화 심리학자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화 심리학자들끼리 모이면 논문 얘기하느냐? 아니다. 누가 바람을 폈고 누가 누가 사기를 쳤고 이 얘기를 한다.
음. 음.
변호사들끼리 모이면 법률 얘기하겠느냐? 아니다. 누가 바람을 폈고 누가 사기치고 이 얘기를 한다.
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사람을 <clears throat> 정할 때 그 사람의 공약이나 이런 걸 듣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믿을 만한지 아닌지만 정하는 디엔에이가 인류한테 내재되어 있다.
음. 믿을 만한 음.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의 내용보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하는 욕구가 인간의 디엔에이라서 그걸 막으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은 그런 것에 따르면 지금 이런 후보자들의 기본적인
진화심리학자가. 네.
네.
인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의 기본적인 검증은 필요하기는 하긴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네요.
어쩔 수 없다라는, 어쩔 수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지금 김문수 후보 쪽에서는 자꾸 그거를 프레임을 내세우잖아요.
네. 네.
파파미라고 해가지고 파도 파도 미담해서 이제 김문수 뒤에 뭐를 쳐서 안 나오는 게 없다, 안 한 일이 없다 이런 걸로 이제 반대쪽 뭔가 전략을 세워가지고 하긴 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김문수의 단점은 다 과거 미담이야.
그렇죠. 너무 옛날이죠. 그게 옛날이죠.
네, 너무 옛날. 아니, 뭐 노동운동하고 다 좋은데, 다 좋아. 근데 전광훈을 만나기 전에 얘기잖아.
지금.
그렇죠.
지금, 지금 어떡할 건지가 없죠.
어. 지금 전광훈을 만난 뒤에 변한 그의 모습이 과연 대한민국 대통령에 적합한 것인가.
음. 음. 음.
집 자면서 막 울면서 전과 우리 목사님 가면 안 돼요 하시던 분, 이거 팩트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네.
어, 다음 이슈 한겨레 신문은요, 김문수의 그 황, 황당한 변신을 좀 비판했어요.
예.
예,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뭐 타이틀만 읽어도 내용이 감이 오는데 한겨레 신문에서 사전투표를 폐지하자던 김문수 왜 독려하고 있냐 이런 얘기를
네,
음.
했는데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가 지지층을 향해서 걱정하지 말고 사전투표에 참여해 주길 바란다.
네,
나도 사전투표로 가겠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음, 본인도 하겠다고, 네.
<clears throat> 예전에 부정선거론 따라서 논란이 많은 사전투표제를 폐지하겠다고 공약한 지 이십여일, 그러니까 한 삼 주 만에 말을 뒤집은 건데,
음.
네.
그런데 입장을 바꾼 데, 바꾼 데 대해서 사과하지도 않았고 왜 바꾼 건지에 대한 설명도 없었고,
그러니까요.
음.
오히려 부정선거 의혹이 일소됐냐고 보느냐, 부정선거 의혹이 그럼 끝났다고 보느냐라는 기자 질문에 사전투표가 갖고 있는 여러 문제가 개선되지 않은 상태에서 투표하는 건 위험성이 있다고 본다라고 이야기까지 하면서, 그러면서 지지층들한테 사전투표를 해서 저를 찍어주십시오라는 얘기까지 했다고 해요.
음. 앞뒤가 다른, 뭐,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고 뭐 이런 건가요?
그래서 홍준표 시장이 아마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음.
경선 끝나고 나서 사전투표 꼭 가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문제 많다면.
아,
이렇게 올 글을 올리신 걸로 모르겠어요.
음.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김문수 후보가 사실은 이 부정선거론이 심각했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대통령이 부정선거론을 얘기를 하는데 상,
네,
음.
이미 선출된 대통령이 부정선거론을 얘기하고 김문수 후보도 이 부정선거론을 되게 강하게 얘기하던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본인 투표가 여기 선거가 걸리니까 역시 부정선거론을 부, 아, 그 사전투표를 가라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게 뭐냐라고 한겨레가 이 부조리함을 좀 꼬집은 것 같습니다.
네. 국민의힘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이런 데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뒷정리를 해야 앞으로 나아갔는데 뒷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정리가 안 되고 일단은 뭐 김문수 이런 식으로만 하고 있으니까.
네. 네. 아니, 그리고 투표가 부정선거면 투표에 왜 참여해?
음.
그렇죠.
<laughs> 네.
아니, 그렇게 부정선거를 믿는 사람이면 이것도 좀 웃긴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음.
어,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부정선거가 있다고 믿으십니까?
아니요.
<laughs> 변호사님은 안 믿는 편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네. 믿으시나요?
아유, 아니죠.
부정선거. 예.
유튜브가 잘 되려면 부정선거가 있다고 해야 됩니다.
아, 부정선거 있습니다, 여러분.
있습니다. <laughs> 왜?
여러분 조용히.
김어준이 부정선거 팔아가지고 영화까지 만들었잖아요.
네, 부정선거예요. 음.
돈도 막 억씩 땡기면서.
네. 아, 저희도 하나 만들까요?
그러니까 부정선거 있어요 하면서
다음 주, 다음 주 유월 삼일 선거는 부정선거일 겁니다.
부정선거입니다.
예, 부정선거. <laughs>
음모론자들은 좌파나 우파나 상관없이 거짓말로 자기 이익을 도모하거든요.
음. 아.
김어준과 전광훈, 이 어떻게 보면 양극단에 전혀 다른 사람 같지만 똑같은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이 똑같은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모이고
음, 똑같은 얘기네. 맞아.
그 부정선거로, 부정선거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진영이 달라지는 거지.
있다. 네.
음,
그렇죠.
예.
하는 얘기는 똑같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센터필드가 필요한 겁니다. 이 개딸도 이제 태극기도 아닌 사람들도 존재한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우리가 같이 얘기를
그치. 음.
그러면 저희가 부정선거 있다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하고 있는. 안 되죠.
<laughs>
부정선거 있다고 얘기하면 안 되죠. 하지만 유튜브가 잘 되려면
부정선거 다시 없습니다. 아, 아 어떡해. <laughs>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외계인이 선거를 주도합니다.
아, 외계인이?
아,
우린,
외계인 선, 예.
렙틸리언.
그 reptilian,
아, 좋습니다.
예.
reptilian이 선거를 조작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설 하나 하시죠.
네, 새로운 선로.
이제.
그렇죠.
예,
맞아요.
트렌디하게.
예, 트렌디하게.
트렌디하게, 맞아요.
강용철님, 부산에서도 일본 대통령 응원합니다. 이재명 응원하는 댓글
음.
네네.
이렇게 달려주셨고요. 어, 도윤삼촌님은 김부선 얘기를 하면서 어, 그 아주 비판적인 얘기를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비터스윗님은 사전선거 꼭 합시다. 비터스윗 이거 그건데 그 위스키에 넣는 조미료 같은 건데 위스키를 아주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
음.
아무튼 반갑습니다. 강용철님도 인사해 주셨는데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탭 누르면 좋아요가 되고요. 위에 구독 버튼이 있으니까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월화수 오후 여섯 시 센터필드 라이브 찾아뵙고 있습니다. 다음 이슈 같이 보시면요. 야, 중도인 한국일보에서는 이걸 가장 큰 이슈로 꼽았어요.
음.
민주당은 비법조인 대법관 철회해야 된다.
옳다.
결국 철회했죠.
음, 네.
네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철회가 됐는데 한국일보에서는 민주당의 비법조인 대법, 대법관 임명에 대한 철회가 옳다라면서 글을 썼는데요.
네.
민주당이 변호사 자격이 없는 비법조인도 대법관으로 임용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한 것에 대해서 논란이 벌어지고 있다. 민주당의 사법부 공격은 갈수록 도를 넘는다. 이게 메인인 것 같아요.
네.
음, 사법부 공격.
의사 면허가 없는 비의료인에게 수술을 맡기겠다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하면서 정권 입맛대로 누구나 앉힐 수 있는 자리로 대법관을 전락시키려고 한다라는 국민의힘의 지적이 틀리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 등 대법관 탄핵과 특검 법안을 추진하는 것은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도 아, 그 추진하고 있으면서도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헌법소원을 허용하는 사실, 사실상의 사심제를 도입하는 법안도
사심제.
그러니까 민주주의와 사법부를 부정하는 법률안들을 민주당이 이제
상정했다라고 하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그렇죠.
대거로 내놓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이 상황에서도 민주당을 견제할 세력이 없으니까 얼마나 좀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뭐 그냥 날벼락처럼 갑자기 기사가 떴잖아요.
네.
대법관 백 명 증원.
네네.
그리고 비법조인도 누구나 학식과 덕망만 갖추면 대법관이 될 수 있다. 이런 개정안을 내놨었는데, 네.
근데 학식과 덕망을 뭘로 평가할 건지.
그러니까요.
네.
그냥 학식과 덕망이라고 하는데 뭐 이제 하위 법률인 보통 법률을 제정할 때 뭔가 추상적인 개념은 세부적인 사항은 시행령에 위임을 하잖아요.
그렇죠.
위임입법을 하니까.
네.
그럼 대통령령에서 학식과 덕망의 예를 정하겠죠? 근데 그러면은 그 학식과 덕망이라는 게 비법조인이 가, 비법조인이 갖춰야 되는 학식과 덕망이 대법관으로서 갖추려면 결국 법적인 거 아닐까요?
음.
그러면은 지금 현재 대법관의 요건이 법원 조직법에 다 규정이 되어 있어요. 뭐 십오 년 이상의 변호사 뭐 자격 가지고 있는 사람 등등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미 지금 잘 규정이 되어 있는 법에서 비법조인을 굳이 넣어야 되는 이유가 뭔지 그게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네네.
그리고 그 비법조인 대법관을 누가 뽑아서 임명할지에 대해서, 어, 네.
네. 맞아요. 그것도 지금 문제죠.
그리고 그걸 대통령령이 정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실질적으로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하겠다라는 뜻으로 내비쳐져서 엄청난 비판을 받았단 말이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법안이 발의된 시기도 되게 묘하잖아요. 지금 최근에 지금 대법원을 굉장히 공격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파기환송 판결 자체가 문제가 있다. 이런 취지로 굉장히 지금 민주당이라든지 그 지지층 사이에서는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게 아직 식은 떡밥이 아닌데 갑자기 대법관을 비법조인으로 채우겠다라는 법안이 등장하게 된 것 자체가 이 타이밍이 너무 묘하죠.
네. 그러니까 김어준을 대법관으로 앉히겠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그래서
음.
나왔어요.
국민의힘인가요?
네.
대법관, 그 김어준 대법관법을 뭐 철회했다, 뭐 이런 식으로
네.
어, 근데 진짜 여기서 그걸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공수처도
냈더라고요.
네.
민주당이 갖고 왔지만 지금 이번에 윤 전 대통령 제대로 영장 집행 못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공수처 폐지론까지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법률이라는 게 사실 발의할 때는 내가 만들고 내 편을 위해서 만드는 거지만 정권이 바뀌고 다수가 바뀌면 그게 내 적, 내 상대방을 위해서 또 얼마든지 활용될 수 있다는 거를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기가 될 수 있죠. 예.
그러면 지금 김어준 대법관 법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나중엔 전광훈 대법관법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어우, 끔찍합니다.
오!
근데 이 법률이 가지는 무시무시한 의미를 아무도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을 못하고 그저 지금 상황에서 뭐 입법을 하기 위해서 만든 법 같은데 이게 가지고 올 파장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수준 이하의 법이죠.
네.
아니, 그래서 실제로 법사위 같은 데서 이게 법, 다 법사위
네.
아, 그렇죠.
상임법, 상임법인데
맞아요. 예.
네.
원래 법사위에서 법을 하나 바꾸려면 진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법원 행정처가 정말 센 기관이거든요.
네.
음.
입법을 담당하는 그 법, 원래 법사위가 다른 위원회에서 상임위 입법도 다 하고 있, 그 자구심사라고 해서 한 번씩 거치게 돼 있으니까 법원 행정처가 어마어마하게 힘이 센데도 불구하고 사실 그 전까지는 법원 행정처가 반대하면 들어주고
네, 하죠. 네.
네.
법원 행정처 설득하고 법안 내용 바꾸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아, 그렇네.
법원 행정처가 무시를 해? 아, 법원 행정처가 반대를 해?
네.
반대를 하는구나. 너네 의견 존중할게.
음.
법원 통과시킬게. 이게 되다 보니까 좀 정말 사실 입법의 상상력에다가 이 행정부의 어떤 현실 감각을 함께 더해서 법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입법부의 상상, 상상력이 그대로 법안이 되는 이 절차가 좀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상상력이 우리가 보기에 좀 법조인이 보기에 좀 과하긴 하죠.
음. 음. 과하죠. 이게 말이 안 되죠.
네. 근데 이제 대법 <clears throat> 사법 절차에 비법조인도 포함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이게 무슨 의미냐면 법조인들 자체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인식이나
네.
음.
혐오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변호사, 검사, 판사 할 것 없이 다 법조인 자체는 본인들이 법조인 출신이면서
네.
음.
의원들이 법조인 출신이면서 법조인들 전체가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사법개혁 얘기가 나오는 거죠.
저는 열어줘 봤자 법률학자분들, 그러니까 뭐, 네, 법률학자분들이나 뭐 이렇게 전직 국회의원 같이 법을 다뤄본 사람에게 조금 오픈할 수는 있다고 쳐도 이게 아예 라이센스가 없는 관계 없는
아니면 뭐 전직 국회의원
아니, 지금 변호사 라이센스 많잖아요.
사람들한테까지. 네.
지금 변호사가
많죠.
아, 그렇죠.
몇만 명인데 지금 차고 넘치는데 그 사람들 중에 하면 되는데 굳이 비법조인한테 개방을 하겠다는 것은 문제가 있죠.
전광훈과 김어준이 변호사 라이센스가 없습니다.
아, 지금이라도 로스쿨을 가시면 되는데 예, 어려우실까요?
지금이라도 로스쿨을 가면 아, 법 대법관이 되기까지 아무래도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법을 희화화시키는 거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었다.
아, 하긴, 네. 아휴, 난리죠, 난리야.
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 얘기 왜 안 나오나 했어.
왜냐면 김어준과 민주당 일당이 엄청나게 부정선거론 그때 가짜뉴스 엄청 많이 퍼뜨렸거든요.
음.
제가 국민일보 있을 때였는데 제가 그거 거짓말이라고 기사도 썼는데 민주당 왜 그럴까 싶었어요.
네.
근데 그 얘기 다시 나오네요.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일보입니다. <laughs> 조선일보인데 <laughs> 타이틀은 이렇습니다.
네, 조선일보죠.
부정선거를 주장한 이재명, 남을 비판했다니 라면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좀 비판을 얘기를 했는데, 이 조선일보에서는 이준석 후보가 김어준 씨가 주장했던 이천십이 년 대전, 대선에 대한 부정선거론에 이재명 후보가 동조를 했는데 지금 반성하느냐라는 질문을 했는데, 이재명 후보가 국정원이 댓글 조작을 통해서 국민 여론을 조작했는데 그 측면에서 부정선거라고 한 것이다
네.
음.
라고 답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이천십칠 년 일월 페이스북에서 <clears throat> 지난 이천십이 년 대선은 삼 일오 부정선거를 능가하는 부정선거다. 전산 개표 부정의심을 정당화할 근거들이 드러나고 있다. 수개표로 부정선거를 방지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다. 이재명 후보는 자신의 부정선거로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다르다는 입장인데 내가 하면 의혹 제기고 남이 하면 음모론이라는 태도가 바로 내로남불이 아니냐라면서 조선일보가 좀 비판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극우 저는 <clears throat> 그 윤석열 그 처음에 부정선거론 얘기할 때부터 계속 김어준 떠올랐거든요.
음, 맞아요. 저희 그 방송에서도 얘기하셨잖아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
예. 몇 번
수차례
방송에서도 같이
얘기했잖아요.
얘기했죠.
예.
예.
얘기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선거에서 지거나 이기거나 아무튼 내가 불리하면 부정선거라고 하는 음모론자들 자체가 문제인데 그 음모론자들이 양당에 있단 말이죠.
음.
양당, 양당 외곽에서 활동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어떻게 좀 견제해야 될지 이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의겸님 좀 어떻게 보세요?
아, 부정선거가 사실 저희, 저희도 좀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부정선거가 사실 저는 이, 윤석열 대통령 지금까지 윤석열 씨가 계엄까지 하면서 선관위 보내, 선관위 군인 보냈잖아요.
네. 그렇죠.
이쯤 되면 진짜 부정선거가 없는 것 같다 생각이,
음.
네.
이게 음모론으로 둘 가치가 있느냐.
<laughs> 정말, 예. 음.
네.
그러니까 음모론으로 둘 가치가 있으면 국정원이 검사했는데 별 문제 없었다.
네.
검찰이 수사를 했는데 별 문제,
문제 없.
없었다.
심지어 윤석열 검찰이 했는데도 별 문제
음.
그리고 대법원에서 판결도 나왔죠.
없었다. 예.
네.
이 부정선거가 없다고 봐야 되지 않느냐, 이 정도로 검증을 했으면 선관위도 피곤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간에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이 앞으로 계속 늘어난다면 이재명 후보도 제, 이게 뭐 사실 이준석 후보가 물어봐서 그렇긴 했지만 이재명 후보도 어쨌든 간에 아 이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한 거 좀 반성할 필요는 있겠다
네. 네.
음.
정도는 얘기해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어, 어, 무슨 말씀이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이 그 카메라 좀 조정해달라고 하시고요.
예, 예, 예.
아.
제가 정신이 없.
그래서 부정선거 같은 경우 사실 부정선거가 저희 현행법에서 되게 처벌이 센 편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시, 이게, 이게 일반인이 시도를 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부정선거는.
처벌 심판. 음, 음, 할 수 없죠.
그렇죠.
예.
국가 권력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이제 극우 유튜버들도 이제 부정선거를 주장했고, 그 이제 극좌, 극좌라고 하기도 뭐해.
범인이 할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이건 좌파는 아니죠.
음,
김어준 선생님이 좌파라고 하긴 뭐하고, 아무튼 그 개, 개딸 유튜버로 활동하는 김어준 씨도 이렇게 뭐 주장을 했었던 과거가 있었다. 이렇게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코사가님, 김어준은 그래도 부정선거 주장하면서 법원 쳐들어가거나 그러진 않았다.
아, 그럼요.
예, 아니 근데 보수 유튜버들도 법원을 쳐들어간 건 아니에요.
음, 그렇진 않았지.
보수 유튜버가 쳐들어간 게 아니라 윤석열이 쳐들어간 거죠.
아, 그, 아, 그렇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만약에 이재명을 그 이재명이 아니라 김어준을 이용해 먹을 생각을 했다 하면 어, 선관위에 어떤 짓이라도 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 또 됐을 가능성도 있고, 그 와중에 민주당의 대다수 의원들이 이걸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음, 음. 음, 예, 그 당시에는 믿지 않았죠.
그렇죠.
건전하게 갔던 측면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음,
문제는 우리가 이제 뭐 개딸이든 이제 개딸이든 태극기든 양쪽에서 나오는 그런 극단적인 언행과 극단적인 음모론에 휘둘리면 안 된다.
태극기든.
근데 거기에 휘둘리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심지어 우리 알고리즘도 그러, 그러거든요.
그죠. 아, 그래요?
우리가 그 이재명 대표, 이재명 후보 비판하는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 전광훈 목사 이런 유튜브랑 알고리즘에 붙어서 나가고, <laughs> 윤석열 비판하는 얘기하면 김어준 거랑 붙어서 나가요.
네. <laughs> 나 진짜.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유튜브 그거 우리
아, 음,
알고리즘이 그 에이 비밖에 없어요.
예,
음, 그렇구나.
C가 없습니다. 예.
네. C를 만들려고 해, 예.
중간 지대가 없구나.
그러니까 극단적인 알고리즘밖에 없으니까 우리 같이 C를 만들려는 사람들은 알고리즘이 잘 안 꽂혀요.
네.
그래가지고 되게 좀 힘들게 방송을 하는 이런 상황이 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애매해지네. 네.
지금 니제르 말리 모리타니님 이름 되게 어렵다. <laughs> 부정선거론에 관련, 관련해서 이제 좋은 얘기 하시고 있고요. 박재니님, 민주당은 민, 김어준은 민주당 천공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음, 민주당 청구. 네.
비슷하죠? 공천에 영향 끼치고 공천 좌지우지하고. 근데 이거 대놓고 하기 때문에 뒤에서 음험하게 한 건 아니라서 수사하기는 좀 뭐해.
법을 어긴 건 아니라.
네, 방송에 나와서 대놓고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